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요일이네요. 죄송합니다. 토요일부터 풀었는데 제가 좀 지쳐가지고. 아무튼 저번 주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어, 준비하느라 못 올렸는데 다행히 일 급 받았고요. 그래서 저번 주에 못한 만큼 제 네 문제씩 저저번 주부터 하기로 했죠. 그래서 저번 주 네 문제, 이번 주 네 문제에서 총 여덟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분량은 십오 번부터 십팔 번이고요. 제가 굿노트로 푸는 거라, 아, 네, 지금 굿노트로 푸는 거여서 챗지피티는 네, 한 일 퍼센트 썼, 십 퍼센트 썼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십오 번. 어? 어딨지? 어? 뭐야? 이거 왜 삼 번이라고 써놨죠? 아, 이게 삼 번이구나. 아, 그러면은 이거, 이거 써드릴게요. 어머나. 어딨지? 자, 보세요. 어, 왜 이래? 자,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 거리가 두 배 됐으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일 됐죠? 제 십육 번, 그러니까 사 번 들어가면은 큰 입자가 여기 안에 있는데 안에 아무것 근처에 다른 입자가 없을 경우 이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러니까 풀다 보니까 다시 생각해보면은 이거 아닌 것 같거든요. 아, 내부전자, 내부전자. 아, 그래서 이거 아니라 내 책을 봤을 때 내부전자 <laughs> 십팔. 이건 나 이건 푼 게 아닌데 <laughs> 찍은 건데? 아, 근데 이거 제가 답, 답이 없는 관계로 일단 이렇게 됐고요. 좀 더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약속. 자, 다시. 다시. 자, 그럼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이 번. 자, 정육면체 내부 어떤 지점으로 이동할 수 있다면 최대값은? 이 크기에 관계되는 거 아닌가요? 아, 왜냐면은 이에 이에이니까 그렇지 않나? 이 이네 이. 아, 역시 이렇게 사람은 설명을 해봐야 돼. 일것, 일 듯? 그래서 아, 채점하려고 두, 그 두꺼운 펜슬로 바꿨는데 채점할 수 있게끔 해설지, 해설이 없어가지고. 네. 자, 오 번 들어갈게요. 자, 사 나노 쿨럼 어딨지? 오 번. 네, 이거 했는데 어디 보자. 자, 얘가, 얘가 여기다가 그 만든 전기장을 하려면은 이제 X 성분하려면 뭘 해야 되냐? 벡터 분해를 해야 합니다.
네, 일단은 거리를 그 좌표로 구해볼게요. 자꾸 돌아가니까. 그래서 일단 거리를 구했고 거리 제곱, 그 다음에 어머, 뭐라고 쓴 거야? 에? 거리? 거리? 아, 거리 오인데? 뭘, 왜, 왜 이걸 쓴 거지? 그 다음에 Q가 사 나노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사 나노 전하니까 이렇게 했고, 아, 이거 화살표네요, 화살표. 아, 미친. 화살표였고요. 어쨌든 자, 이거에서 어, 이거 X 성분이니까 코사인을 봐야 돼요. 근데 얘가 대각선이 오고 여기 차이가 사, 여기 높이가 삼이니까 이런 삼각형이 나와요. 그래서 얘 코사인은 얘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오분의 사가 나오고요. 그래서 어, 계산을 해보면은 사분의 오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게 <laughs> 백이십오인데 이걸 이십오로 봐가지고 어쨌든 이거 케이가 얘거든요. 좀 더 정확히 적어놔야겠다. 케이 값이에요. 그래서 얘를 곱해주면은 일 점 일오가 나와서 일 점 일오 얘로 했습니다. 어, 쉣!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왜 붙였지? 예, 마이너스. 그래도 답은 마이너스 체크했으니까. 자, 그 다음 문제. 예, 열일곱 번째로 푸는 문제가 끝났고, 열여덟 번째. 자, 저, 다, 저번 주 분량입니다. 자, 크기가 제가 이거 따왔거든요. 크기가 이건데, 아, 이거 계산 다 했는데, 얘를, 어쨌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니, 지금 말씀드리자면, 얘가 소수점이거든요? 근데 소수점인데, 이렇게 봐가지고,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곱하기로 봐가지고 육으로 봐서요, 삼 점 이를. 진짜 그래가지고 식 다 맞았는데 남한테 물어봤다니까요. 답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예, 여러분 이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반면교사 하세요. 자, 이에이에스가 이건데, 예, 근데 어차피 이동 거리잖아요. 그래서 A가 그, 어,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초기 속도라고 봐도 가속도가 빨라지는 가속도가 아니라 느려지는 가속도여도 이동 거리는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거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빨라지는 걸로 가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느려지는 걸로 가나 브이제로나 브이에프냐 그것만 다르지 이 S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썼고요. 그래서 지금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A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게 F는 Q인데 F는 엠에이잖아요. 그래서 A는 어, 얘가 날라가가지고 M분의 큐이가 되는데, 근데 지금 보시는 게 전자잖아요. 전자의 Q는 일 점 일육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고 M은 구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이 없어가지고 책을 봤어요. 책 앞에 나오거든요. 찾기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E는 전기장인데 전기장은 여기서 줬거든요. 일, 아, 천 정, 천 나노 per 쿨롱이라고? 쿨롱? 맞나? 어쨌든 이렇게 줘가지고 A를 넣었습니다. 예, A를 이렇게 넣었네요. 그러니까 이게 큐이, 그다음에 M, 그리고 이게 V제곱, V제곱 여기 줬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속력, 예. 처음 속력, 이걸 나중 속력이라고 보, 보, 씁니다. 설명드렸죠. 그래서 S 이동거리를 구하면은 이 점 오육이 나와요. 여기 소수점 주의하실 게, 왜냐면 여기 미터인데 얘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미터를 센치로 바꾸면은 이렇게 되고 센치가 돼요. 그러고 나서 십의 삼 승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 점 오육이 되죠. 이가 속력에 어떤 영향을 주지라고 생각했는데 정답은 이겁니다. 그래서 얘는 체크가 된 질문이에요. 체크. 아휴. 어, 이상하네. 아무튼 네, 열심히 계산을 한 적이고요. 네, 아까 삼 점 이 주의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토요일 이번 주 분량으로 왔습니다. 글씨를 한번 더 쓰고 싶어서 했고요. 슉슉슉. 자, 이거 보시면은 어, 이것도 답이 없는데 이거 밖에 있으니까 어, 통과한 그 큐이가 이, 어? 이게 아닌가? 이거 아닌가? In? 근데 in이 빵이니까 빵이라고 봤고요. 빵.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같은 전하가 있으니까 이거로 받고, 그 다음에 안에 가장 센 게 있으니까 이걸로 봤는데, 이 웃긴 게 그럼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아까 이거를 말을 했잖아요. 이게 좀 틀리지 않냐인 거죠. 그러니까 한 문제 안에서 모순되는 게 있는데 이게 좀 문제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간에 저는 이렇게 하고 나중에 답을 찾던지 말든지 해서 수정을 할게요. 아니, 등호같이 보여서 수정을 했습니다. 방금 거요. 네, 그리고요. 어, 이거 펜이 어디 갔니? 이거 뭐 앞으로 뺄 수 없어? 잘 모르겠고요. 자, 얘도 어, 얘 좀 애를 먹었던 문제였는데, 아, 표시를 여기다 안 해놨네? 이, 십에, 어, 그 다음에 얘는 A, 십 번에 A. 좋아요. 네, 이십 번을 가볼게요. 이거는 아, 이거가 이 펜, 펜. Shit. 이거 알짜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삼 더하기 일 빼기 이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잖아요. 내부가 내부가 마이너스 오인데 오 나노 쿨롱인데 이거 밖에 이게 있대요. 근데 밖에 있는 건 상관이 없잖아. 그래서 그 상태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고 얘가 챗지피티가 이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십 퍼센트 썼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이거고요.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서 그 유효숫자 되게끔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왜 마이너스를 붙였지? 마이너스를 왜 붙였지? 아, 전, 점존하니까 이렇게 들어오네. 생각해보니까. 그쵸? 그럼 그래야겠다. 이거 부호가 중요한 건데 풀다 보니까 하네요. 마이너스 좋았어. 그러면 이거 수정을 할게요. 이걸로 B로. Sorry, sorry. 좋아요. 자, 십 번. 뭐지? 이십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일 번. 예. 여기서부터 이만큼 떨어진 곳에 전자가 있는데 양성자가 전자가 있는 곳에 만드는 전기장을 추정하라고 했는데 이게 하도 안 나와가지고 얘가 답에 맞추기 위해서 어떤 그럴듯한 논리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하나의 그 약간 장, 그러니까 여기 안이 가우스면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여기 안에 있는 큐이는 어 빵인데? 아니, 빵이 아니라 어 이 전하를 가진 거가 개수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하량? 전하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풀마 떼고 전하 절대량? 그거는 같잖아요. 그래서 아, 같은 게 두 개 있구나 해서 곱하기 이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기장 구하는 공식에다가 아까 K, Q 거기다 그 두 개 하고 거리 제곱해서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와서 얘를 골랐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여기 날짜 좀 써두고. 네, 반지름 두 개인 고-, 도체가 이, 이 마이크로 쿨롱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얘는 절연체라고 했잖아요. 얘는 도체고. 어쨌든 간에 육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전기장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라라고 했는데, 이 A가 당연히 B보다 크겠죠? 왜냐면 얘가 도체니까. 도체가 만들지 얘는 절연체니까 어, 안 통할 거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육 센티미터 떨어져 있을 때 얘는 절연체니까 안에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도체면 안에 전하가 있을 수가 없네요? 도체니까? 얘가 오히려 전하가 있네. 그러면은 얘가 영이고 얘가 이거나 얘가 영이네요? 얘가 영? 미친. 이제야 서순희 교수님 말씀이 생각났다. 얘가 큐 이는 영이에요. 왜냐면 도체니까. 안에 약간 그 이런 거 다 쌍을 이뤄서 된다고 뭐 이렇게 만들면 뭐 상쇄시킨다고 했거든요. 상쇄시키거나 해서 그거고 얘는 어 얘가 있음. 그래서 다 그래서 A가 아니라 얘네요, 얘. 얘는 영. 음, 오케이. 십 번에 C로 정정을 할게요. 끝. 수고하셨습니다.